유하! 오랜만에 로스트아크 방송 켰는데요. 제가 오늘 로아 이제 방송을 키게 된 이유가 암살자가 새로 나온다 해서, 그리고 펫도 새로 나왔다고 해서 암살자 준비 겸 펫 세팅, 그 다음에 그동안 못한 것들, 밀어놨던 것들 한번 세팅해서 암살자 나오면 빡시게 좀 달려보려고 합니다. 네, 암살자 나올 때까지는 제가 간단한 준비만 하고 롤토체스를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암살자 제가 영상을 아직 못 봤어요. 그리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한번 일단 그거부터 보고 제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제가 일단 준비한 거는 어 십오만 골드가 있는데 아마 오십만 골드까지 제가 암살자 나오기 전에 세팅을 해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오십만 크리스탈, 그 다음에 한 사십만 원치 로얄 크리스탈 채워놨습니다. 네, 이거는 뭐 펫 세팅이랑 이런 거 할 때 필요하다고 해서, 그리고 수영복도 보여달라 해가지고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로스트아크 홈페이지 들어가서 암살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랑 Demonic 두 개의 직업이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약간 고민 중이에요. 어떤 거를 할지. 자, 일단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블레이드죠. 세 개의 검을 쓴다고 하던데 일단 보면 여기 아래 버블 같은 게 있는데 이 버블이 굉장히 늦게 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스킬을 쓸 때 버블 같은 게 드럽게 늦게 차요. 자, 한번 볼게요. 네, 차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은 것 같아요. Void Strike. 와, 이게 궁극기. 궁극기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블레이드였습니다. 네, 궁이 상당히 빨리 나오고 약간 좀 임팩트 있는 간결한 궁극기라서 그 데미지는 셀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이게 블레이드였고요. Demonic 한번 볼게요. Demonic. 드레이븐 궁 아니냐 방금? 이거를 딱 보면 잡아 당기는 것 때문에 PVP에서 좀 좋지 않을까, 연계만 잘 되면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슈퍼차지도 있고요. 이게 지금 아이덴티티를 쓴 거죠. 폭주, 악마와 버서커 폭주처럼. 둘 다 되게 간지는 나요. 예, 간지는 나는데 하, 어떤 걸 할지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음, 약간 근데 데모닉 같은 경우에는 진짜 버서커랑 좀 흡사한 그런 게 많아가지고 악마와 일정 시간 동안 매우 파괴적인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악마화라는 이런 게 약간 애매한 게 그 좀 버서커랑도 비슷하고 뭐 기공사도 솔직히 금강성공을 켰을 때 어느 정도만 세지고 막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시너지도 제도, 저도 이제 공개됐다고 봤거든요. 그거를 일단 한번, 이건 영상이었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의아한 거는 암살자인데 둘 다 은신이 없다는 거, 은신이 안 보여졌다는 거. 물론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영상에서 은신을 딱히 다루지 않아가지고 그건 좀 아쉽네요. 왜냐면 저는 암살자 하면 은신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호카이가 되게 재밌어 보였었거든요. 은신으로 쓰는 그 호카이. 근데 호카이도 은신이 있는데 암살자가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이덴티티에 좀 있지 않을까? 나와봐야지 알겠죠. 자, 그거를 한번 일단 여기 리샬 편지 신규 클래스 암살자를 소개합니다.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마라들과 한 잔 두 잔 기분 좋게 마시기도 하고 새로운 컨텐츠에서 모험을 즐기다 보니 마침내 신규 클래스 암살자가 로스트아크에 등장할 날이 다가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이런 제가 어떻게 보면 리뷰 로스트아크를 다시 한다는 이런 영상에 할 말은 아니지만 진짜 스마게 분들 반성하세요. 예? 아니 진짜로 존나 맞아야 돼요. 아니 로스트아크 뭐 하는 거야? 유저들 다 떠나고 이렇게 급하게 패치하면 유저들이 많이 안 돌아와요. 있을 때 잘했어야지. 아니 이렇게 패치할 능력이 있으면서 요 정도 속도로만 패치했어도 유저들 존나 많이 남아있었을 텐데 아 너무 아쉽죠. 예, 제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워요. 지금 이제 다 유저들이 다 떠나고 yon 나온지 지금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잖아요. 이런 굵직굵직한 업데이트를 내주고 있는데 유저들 떠나기 전에 이 정도 속도로 좀 패치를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까 얘기했듯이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암살자를 키워봤자 뭐하냐, 어차피 컨텐츠가 없다. 저도 그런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길어도 일주일 암살자를 보고 있는데 그 일주일 제 처음 로스트아크를 딱 처음 클립에 뗐을 때 아, 이 게임은 한 달이나 갈까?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 그걸 깼거든요. 스마게가 잘 운영을 해서 되게 늘려놔가지고 잘 깼어요. 이번에도 좀 제 이런 예상, 일주일 갈 거란 예상을 좀 깼으면 좋겠어요. 패치를 잘 해가지고 뭐 여름 업데이트 굉장히 많이 준비돼 있잖아요. 뭐 에픽 레이드, 공성전 뭐 이런 거 준비돼 있던데 좀 빨리빨리 업데이트를 해서 그런 게 좀 네, 그런 걱정 제 예상 이런 걸 깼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암살자 소개. 일단 저는 사전 예약을 해뒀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그 아까 영상을 보셨다시피 신규 종족 데런입니다. 데런. 데런인데 데런이 여러분들 아만이죠. 아만. 아만이 데런 종족이에요. 그래서 그 demonic skill들을 그 악마를 했을 때 쓰는 스킬들이 아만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돌려가지고. 자, 그 다음에 페이튼이 열릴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예전에 로엔델 그 앞부분처럼 프롤로그, 마법사들의 앞부분처럼 암살자 프롤로그 부분만 페이튼 대륙이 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뭐 분위기 정도는 볼 수 있겠죠. 페이튼 분위기 정도는. 자, 혼돈의 기로에 선 암살자들의 고향 페이튼. 간지나 페이튼. 자, 생존을 위해 자신에게 내재된 악마의 힘을 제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뭐 이런 거는 그냥 설정드리고, 죄송하지만 제가 궁금한 건 이런 게 아닙니다. 간지나 진짜. 어, demonic도 간지나고 블레이드도 간지나. 뭐가 뭘 해야 될지 전 굉장히 고민 중인데, 자, 일단 한번 쭉 읽어볼게요. 블레이드 그 시너지 같은 게 여기에 아마 설명이 돼 있을 겁니다. 어, 아베스타의 암살 기술을 연마했고, 아, 강력한 힘의 유혹을 거부하고 아베스타의 암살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그러니까 악마화를 거부하고 이제 체술을 연마한 거죠. 시댕 나루토요. 어, 그 롱리야, 롱리. 차크라를 못 쓰니까 이 새끼는 체술을 연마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쌍검을, 쌍검과 장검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세자루의 검, 기민한 움직임으로 순식간에 적의 뒤를 급습하는데 특화된 클래스로 그야말로 암살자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블레이드의 주된 무기는 세자루의 검으로 쌍검과 장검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보여줍니다. 화려하고 신속한 공격이 블레이드의 특징이지만 다른 클래스처럼 tripod를 이용해 피하거나 받는 피해를 감소시키는 등 스킬을 수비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알려드려요. 그 다음에 돌진에서 배워내는 스킬 Surprise Attack. 스킬 이름이 좀 멋같네요. Surprise Surprise Attack. 매우 빠르게 전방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서프라이즈라는 이름이 아주 잘 어울리는 스킬 같지 않으신가요? 자, 서프라이즈. 자, 그 다음에 폴스타. 적을 공중으로 띄워서 거센 난도질을 퍼붓거나 재빨리 급습해서 땅으로 내리꽂은 뒤 최후의 일격을 가하는 스킬 블리츠 러쉬. 이런 거는 뭐 일단 나중에 보면 되고, 시너지가 나오던데, 시너지 Earth Slash, Soul Absorber 뭐 이런 스킬들이 있고요. 자, Turning Slash 스킬, 백 어택 효과를 증가시켜주는 tripod. 와, 없던 시너지인데 새로 생겼네요. 그 다음에 Maelstrom은 공격 및 이속 증가, 기습 조무사네 진짜로. 근데 백 어택을 많이 안 쓰는 직업도 있잖아요, 형들. 아, 이거 시너지 좀 애매하네요. 일단 백 어택 증가 tripod 일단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거를 효과를 보려면 잘하는 사람들이랑 가야 돼. 백 어택을 잘 치는 사람들이랑. 아, 이거 좀 약간 아쉬운데요. 백 어택 증가 일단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겹치지 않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다크 엑셀.
다크엑스 이렇게 뛰어넘는 거고, 그 다음에 Blade Arts. 이게 아마 기억이 안 나냐? 야, tripod죠, tripod. 아이, 그 tripod 아이고 형님들 그 뭐였지? 기보는 거 나 로아를 저번 지 오래됐나봐. 아이덴티티, 아이덴티티. 아, 기억이 안 나냐. 아이덴티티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이게 약간 버블처럼, 바디 버블처럼 세 개가 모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한 개 한 개마다 다른 옵션이 좀 붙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나오네요. 개수에 따라 더 강력한 효과를 부여. 이속 증가, 공속 증가, 공격력 증가, 각성기, 이동기, 기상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에 현재 남아있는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뭐 요런 게 있네요. 그 이거는 뭐 기공사랑 좀 비슷하지 않나? 기공사는 각성기, 이동기 다 같이 감소될 텐데 삼 단 켰을 때 어, 퍼센트가 중요하지. 근데 이거는 다 포함을 시켜줘도 되지 않았을까? 기공사처럼. 자, 일단 뭐 밸런스 패치는 알아서 했겠죠. 자, 그 다음에 각성기 Blade Assault. 오! 이기어검 개간지. 야, 이기어검 뭐야? 자신이 장검으로 이렇게 터트리고. 자, 그 다음 Demonic입니다. 이게 블레이드였고요. Demonic. Demonic은 악마의 힘에 잠식된 Demonic은 그 힘을 아낌없이 사용합니다. 뭔가 설명만 들으면 Demonic이 개간지인데 뭐야, 못생겼어. 징그러워. 이거 저그 같아. 아니 뭐 사기 캐고 나발이고 못생기면 안 하고 싶지. 분노한 사제 아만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대런의 모습이 이와 흡사합니다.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먼저 Demonic의 악마에 대해 언급할 수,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악마화하니까 이렇게 바뀌네요. 클로 같은 걸 쓰는 괴물로 바뀝니다. 예, 전부 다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악마화를 따로 커스터마이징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자, 이렇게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버서커 마냥 그 다음에 변신하면 이렇게 악마로 변신. 잠식 게이지를 모두 소모해 일반 상태로 돌아온 Demonic은 한동안 평정심을 되찾아 잠식 게이지를 채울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거 완전 버서커랑 똑같은 거죠? 지금 완전 버서커, 내가 버서커를 안 해봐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형들. 어, 이런 거 같고, 잠식 스킬을 사용할 때 잠식 게이지가 더욱 잘 채워지기 때문에 tripod를 활용하여 잠식 게이지를 더 빠르게 획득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demonic이 최상의 플레이를 발휘할 수 있도록 공략해보기 바랍니다. 변신 잘해라 이 말인 것 같네요. 변신 전과 후 평타 모션. 이거 완전 그거죠 여러분들. 완전 여러분들 그 대련으로 변신한 아만 다들 컨트롤 해보셨죠? 예? 그 다음에 막 그거랑 되게 흡사한 것 같아요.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 악마 스킬. 와, 야 스킬은 개간지다. 악마 스킬. 야 뭐야? 어, 이거 가운데 근데 간지다. 자, 그 다음 Demon Claw를 이용하여 적에게 치명상 입히고 하는데 할키는 스킬 Ruin Rush.
와, 간지긴 해. 피 터지는 거. 이펙터 존나 간지다잉. 잠식 스킬, Demon Arm. 자, 일단 악마로 변신하는 거고 이런 거는. 자, 한번 슥 봅시다. 그냥 너무 다 보지 말고. 이건 이제 일반 스킬, 일반 스킬들이고, 이거는 뭐 Sharpen Cut. 어, 스킬의 효력을 높여주는데 잠식 게이지를 소모시키는 스킬도 있대. 운용하기에 따라서는 악마를 하지 않고 일반 위력적인 일반 스킬 위주로 전투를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선택할 수도 있고요. 악마와 각성기. 와, 무조건 악마화를 변신한 악마화로 바뀐 상태에서만 각성기를 쓸 수 있네. 이거 공중 레이저. 자, 칠월 삼십일일에 요거 되고. 잠깐만, 이 시너지는 왜 안 나오지? 형들 나왔었나? 시너지가? 지나쳤어? 받는 피해량. 아, 여기 있네. 받는 피해 증가하는 디버프. 이거밖에 없네. 받는 피해 증가하는 디버프. 받는 피해 증가. 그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떤 게 좋아 보이세요? 닭 블레이드? 나는 유저수 많은 걸로 갈 거야, 형들. 왜냐면 그게 이제 유튜브 조회수가 잘 나오거든요. 아, 아, 아. 일단 제 직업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 직업은 아마 블레이드 쪽으로 약간 마음이 가있긴 한데 좀 더 천천히 정해볼게요. 삼십일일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자, 일단 요게 암살자 일단 설명이었고요. 저 암살자를 하기 위해서 일단 제가 오늘 접속을 했습니다. 일단은 펫부터 하라고 하니까 펫부터 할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두 개 중에 연인 패키지 사라던데 이 두 개 차이가 뭔가요? 옷이 달라요? 홈페이지에 아바타 모양이 있어. 오, 파이터. Oh, shit. 음, 비슷하구만. 캐릭터 차이인가? 청춘 아바타. 연인의 청춘 다 사서 스카로 조합해도 이쁘다고? 제가 흑으로 보이세요? 어떤 게 더 이쁘지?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버섯과 무기! 오씨, 새끼들. 아, 근데 좀 무기가 좀 그렇네. 약간 어, 고민되는데요? 어떤 거 사야 되지? 아바타 두 개 다 사면 타는 거 좋은 거 준다고? 뭐 주는데? 진짜요? 아, 얘네를 주는구나. 두 개를 사면. 제가 흙으로 보이세요? 와, 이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 그냥 개호구네 완전. 아, 바로 사야지. 근데 두 개 다 살게요. 야, 이거 여섯 개 사면 이거 뭐 세 개 다 못 얻어? 경민이 다 살 수가 있어요? 얼만데 이거? 그러네, 존나 싸네. 마린문고가 제일 싸네. 됐다. 그 다음 나 썸머 민고 받으면 되잖아. 오케이. 와, 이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 그냥 개호구네 완전. 야, 왜 안 왔어? 아, 미리 온 건가? 썸머 민고 받아야 됐지? 치프 민고에 마린 민고 있으니까 썸머 민고. 됐다. 자, 세 개 다음 타볼게요.
품이 정말 멋지더군요.
아, 맞다. 탈 것 공유가 안 되네. 아, 맞네. 야, 탈 것이 공유가 안 되네. 일단 타봐.
오, 야, 물 올라오는 거 뭐야? 야, 물 개깐지. 우와, 씨, 뭐야, 뭐, 뭐야? 대박! 이 귀여워, 말, 옷도 마린이네. 우와, 씨. 오! 개깐지네. 오호!
아니야, 아크라시알이 최고라니까.
이게 마린 민고였고요. 설마 똑같을라나, 다른 것도?
아, 무슨 소리?
됐다, 썸머 민고. 비슷하네. 아, 똑같네요. 이 외형만 다르네. 외형만. 외형만 약간 다르고. 아, 목소리 다르네. 목소리. 얘 왜 이렇게 다리가 내 다리 같은데? 뼈다귀밖에 없는 거? 어, 이거 칼 꼽혀있다 여기.
아, 무슨 소리?
오리발 뭐야 그리고. 자, 치프민고. 오, 그렇게 가리진 않네. 대장 같네 약간. 안 그래요? 아, 정면에서면 좀 가린다 캐릭을. 이렇게 했을 때, 그치? 자, 일단 이 치프민고 요거였고. 아, 비키니 한번 입어보자고. 오케이, 비키니 한번 까보자. 이거 암살자 주려고 산 거 맞냐고? 아, 이건 그냥 산 건데요? 핑크 반쭈? 핑크 반쭈 너무 촌스러워. 핑반이 좋네. 어, 핑반으로 한다잉. 어, 핑반. 됐다. 호, 젯! 뭐야! 이 드디어 엔에이치 이브 얼굴이 개 같은 거 벗었네 이거. 어? 얼굴은 뭐지? 뭐가 달라지는 거지? 이걸 끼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머리 머리 머리. 아, 머리는 좀 그러네. 약간 밋밋한데? 고글 끼자고? 아이, 아이 물안경 왜 끼냐고. 물안경 좀 그래. 됐어. 자, 일단 요렇게만 하고 그 다음에 무기 바꿀게요. 상자에서 보자. 근데 이거는 암살자는 못 끼나? 나중에? 뭘로 할까? 문어, 해마. 문어도 귀여워 보여. 어, 그거 될걸요, 아니오님? 다른 색으로 섞어 있는 거? 어, 해마가 좀 귀여워 보인다. 오, <laughs> 귀여워. 그 다음에 아니 이제 펫을 할 거야. 다 충전해놨어 지금. 뭐 살까요? 펫. 갈매기 일단 필수인가? 갈매기 받고. 끼루기, 조세핀, 라비안, 다비드. 근데 암살자까지 생각해서 나는 흰색이 좀 좋아 보여. 흰색. 뭔가 암살자는 딱 어두운 색상에 흰색이 딱 어? 간지. 흰색 너무 족밥같이 생겼다고? 조세핀이 대세라고? 다른 색들은 어릴 때 병아리 염색한 것 같다고? 노란색 아니면 갖다 버려. 어허. 아니야, 어차피 이거랑 상관없지. 나 그 암살자 키우려고 온 건데. 흰색 가자, 흰색. 펫 등록 보관함 뭔데? 끼루기. 키 뭔데? 무슨 키야? Alt P네. 오오오. 활성. 와, 뭐야? 유지기간이 삼십 일 추가됩니다.
오케이. 투카가 십 퍼센트 향상됩니다. 됐다잉. 용명아, 이거 끝날 때까지 게임 계속해라잉. 아, 제 부조가 되잖아요. 제 부조가예요. 부족이 부조가. 나르는 포동. <laughs> 허허허, 귀엽네 요 녀석. 야, 어떻게 여는데 창고? Alt P에서 어. 아, 이걸 누르면 되는구나. 와, 씨발 개좋네. 야, 미친. 존나 편하네. 와, 뭐야. 와, 대박. 아이템도 자동으로 처먹네. 펫 효과 바꿔. 예. 펫 관리. 아, 루비로 바꾸는 거야? 어, 투카 십 퍼센트 바로 붙었네. 딱 필요한 거였는데. 맞지? 야, 루비로 바꾼 거 좋지. 루비 진짜 뭣도 안 드네. 공짜 아니냐 이 정도면? 해자네. 아, 루비. 아, 크리스탈 크리스탈 미안. 로아나 나와가지고. 아, 씨. 이런 애들도 나중에 나오겠지. 엄청 쉽네. 야, 투카 십 퍼센트면 겁나 많이 올려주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탈 것. 암살자 탈 것 해놔야지. 야, 그거 다 팔렸다. 뭐야? 하, 원래 하나밖에 없어. 아닌데? 하나 더 있었는데? 아, 하긴 눈꽃사슴이 제일 빠르나? 눈꽃사슴이 제일 빠른가? 야, 근데 암살자한테 눈꽃사슴이 어울리나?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구름이 어울린다고 암살자한테? 오, 약간 야, 이것도 간지나긴 한다. 테르페이온 말. 이것도 좀 어울릴 것 같긴 해. 하긴 근데 느리지. 그럼 뭐 비슷비슷하지 않나? 다? 노란 구름이 짱이라고? 노란 구름 안 팔잖아. 와, 근데 야, 이거를 아니 근데 씨발 탈것 퀄리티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게 완전 개묻혔어. 나 이거 이백만 주고 산 건데. 아니 이거 이백만 주고 샀는데 씨, 이것도 개간지였다고요 원래.